2차 함수의 정적분인 gx는 3차 함수이고 ga는 0입니다. 그러면 이 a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 gx와 x축의 교점이 a죠. 지금 우리가 풀어야 될 것은 gfx인데 일단 ga는 0 그러면 우리가 풀어야 될 것은 ga는 0 이걸 활용해서 푸는 것인데 실제로 답을 내야 하는 것은 gfx가 0이 되는 x의 개수예요. X의 개수. 그 x의 개수를 ha라고 하고 있죠. Fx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이 존재할 겁니다. 이 최소값보다 여기 안이 m보다 작다면 등식을 만족시키는 x는 없게 되고 이 독립변수 이 a가 m이 돼버리면 x의 개수는 한 개가 되죠. 근데 이 a가 m보다 크다면 x의 개수는 두 개가 됩니다. 결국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gx가 x축과 만나는 이 a가 최소값보다 크냐 작냐 같냐의 문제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때 x의 개수가 한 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 그러면 x축이 이제 하나의 어떤 상황을 보자는 건데 x축이 gx와 만나는 점 중 하나가 fx의 최소값을 포함할 때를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맨 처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이 상황에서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해보자 이거죠. 그래서 여기가 A1이고 여기가 이제 뭐 A3라고 할까요? 그래서 gx와 x축이 만나는 그 x들을 보니 왼쪽으로부터 A1 그리고 M 그리고 A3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실제로 구하는 것은 얘를 구하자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는 이 상황에 맞는 x를 따지는 것으로서 이때는 fx의 최소값보다 작으니까 fx와 만나는 x가 없고요. X가 없고 이때는 하나고 이때는 두 개가 돼서 x축이 gx와 이렇게 만나는 상황. 물론 이렇게 만난다고 하는 것은 특수한 상황 중 여러 개 중 하나로서 최소값을 근으로 갖는 한 가지 이때 상황을 따져보면, 이때를 따져보면 그때의 x의 개수는 총 3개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이제 언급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a의 증가에 따라서 a를 계속 키움에 따라서 이 합성함수의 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개수가 ha인데, a가 커진다는 것은 이런 거죠. A가 커진다는 것은 예를 들어 요 지점은 a1보다 커진 상황이죠. A가 커진다는 건 다른 말로 표현해 보면 x축이 이동한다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이동하면서 a1보다 큰 a에서 0이 됐잖아요. 그래서 a를 증가시킨다는 것을 x축을 이동시키면서 이 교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따져보자는 것으로 우리는 바꿔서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상황으로서 현재 gx가 이러한 개형을 띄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림을 그리다 보니 극소점에서의 함수값 여기보다 작은데 대충 x축이 이쯤 지났을 때 근이 fx의 최소값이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를 k1, 여기 이름을 k1, k2, k3, k4라고 하면 a를 증가시킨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a를 증가시킨다는 것은 뭐 요 a라는 점에서 x축이 이렇게 지난다. 근데 또 요 a라는 점에서 x축 지난다. 이런 얘기는 x축을 위로 올리면서 혹은 내리면서 이 a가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보자라는 얘기예요. 말이 좀 어려운데요. 더 쉬운 표현을 찾기가 좀 제가 어려워서. 자, 그래서 지금 x축이 이렇게 되었다고 합시다. X축이 이런 상황에서는 gx와 여기가 a죠. 이 a가 m보다 현재 작은 상황입니다. M보다 작은 상황이에요. M보다 작은 상황에서는 이 a가 m보다 작으면 이 a와 fx를 연립시켜야 되는데 fx와 a가 만난 x가 없게 되잖아요. 그래서 m이 되기 전까지는 등식을 만족시키는. 그러니까 순서는 이런 순서입니다. 어떤 순서냐면 일단 GA가 0이 되면 이 A와 fx가 만난 x의 개수를 따져야 돼요. 그런데 이 A가 fx의 최소값보다 작다면 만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x의 개수가 없는 거죠. 자, A를 계속 키웁니다. X축 위로 올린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딱 이 순간 이때 A는 M이 되면서 M일 때 A가 M이 될 때 fx와 하나에서 만나죠. 그러니까 여기를 하나라고 딱 쓰면 됩니다. 하나. 여기 하나. 그러다가 이제 A가 증가합니다. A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X축과 X축을 위로 올리는 상황이 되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면 얘는 M보다 크니까 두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불연속이 되는 거죠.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계속 두 개로 가다가 저는 이제 여기 이름을 K1, K1이라고 잡았고 여기를 K2, 여기를 X좌표 K3, 자 K4로 잡았어요. K1이 되는 순간 A가 이동돼 가지고 A가 이동돼서 X축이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 이때 K1이면 X가 2개, 그때 또 K3도 있잖아요. 2개, 총 4개가 됩니다. 4개가 되죠. 4개가 되죠. 그러다가 이름을 매겨야지. 설명을 자세히 하려다 보니까 좀 길어지는데요. 자, X축이 이동합니다. X축이 이동해서 위로 올라가서 A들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나오는데 얘네 셋은 전부 다 M보다 크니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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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개가 됩니다. 좀 빨리 갈게요, 이제. 그러면 계속 여섯 개로 갔다가 이 순간 A가 얘가 되는 순간 두 개 때문에 네 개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X축이 내려오면서 A가 이동되죠. A가 이때는 새롭게 A가 세 개 생기면 두 개 추가돼서 총 세 개가 되면서 다시 여섯 개가 됩니다. 그럼 이때는 어떻게 되겠죠? 쭈루루. 이때는 이때에 두 개, 두 개. 다시 네 개가 돼서 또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까지 갈 거예요. 그러다가 자, K4일 때는 그쵸? 하나, 둘, 총 네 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오고 그것이 m보다 크니까 x는 다시 이제 두 개로 뚝 떨어진다. 그러면은 두 개로 뚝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부터 쭉 가게 되니까 다섯 개에서 불연속이 되고 그러면은 네 개에서 불연속이라는 조건에서 모순납니다. 이제 이제 그러면 fx의 최소값이 있었잖아요. Fx의 최소값이 왼쪽 요 점일 때, 여기가 최소값일 때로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좀 따져봐야 되는데 이거 2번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자, A를 증가시킨다는 것은 X축을 이동시키는 개념이 될 텐데, X축이 이렇게 되면은 요 A일 때 A는 최소값보다 작잖아요. 그러니까 알파1이 되기 전까지는 없습니다. X가 없습니다. X가 없어요. X가 없다라는 것은 F, G, G, Fx. 그러니까 G, A는 0이라고 했을 때 이게 알파보다 작으면 fx와 교점이 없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다가 x축이 이동이 딱 돼가지고 gx와 요 알파 1, 즉 최소값과 여기가 최소값이 되면 x는 하나가 되죠. X는 이렇게 하나가 됩니다. 그러다가 더 커집니다. A가 커져요. A가 커져가지고 하나, 둘, 세 개를 만들게 되잖아요. 세 개를 만들게 되면서 하나당 하나당 x는 두 개씩. 그래서 여섯 개가 툭 올라가죠. 여섯 개로 툭 올라갑니다. 아, 여긴 잘못 얘기했네. 여기서 하나 나오고 여기서 얘 하나 땅 두 개 나와서 총 세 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1이라고 쓰면 안 되고 3이라고 써야 됩니다. 지금 fx의 최소값이 알파 1일 때란 얘기예요. 그러다가 이제 계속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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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가다가 이 순간 알파 2를 x축과 교점이 되는 순간에는 이때 x는 2개, 얘가 알파 2일 때 x는 2개, 또 요때 2개, 4개가 되죠. 4개가 됩니다. 4개가 돼요. 여기까지 잘 가다가 4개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x가 커진다. X축이 밑으로 내려오는 개념이 되는 거죠. 그럼 계속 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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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까지 계속 6개로 쭉 가겠네요. 6개로 쭉 갑니다. 6개로 쭉 가다가 알파3가 되는 순간, 알파3, 여기 알파3가 되는 순간 여기서 x 2개, 여기서 x 1개, 3개가 돼버려요. 3개가 돼버리면 세 개가 돼버리면 또 만족 못 시키는 게 뭡니까? 이 얘기를 만족 못 시킵니다. H 알파 3는 2인데 3이 나왔죠. 그러므로 이 경우도 아니다. 그러면 알파 3가 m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교점 없습니다. 계속 없어요. 계속 없어요. 그러다가 없다가 A가 알파 1이 딱 되는 순간 여기서는 없죠. 없다가 여기 얘 때문에 하나가 나옵니다. 없다가 하나가 나옵니다. 하나가 나오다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겠죠. 올라가봐야 얘보다 커야 되는 여기서 두 개 나오고 나머지는 0개죠. Fx 이거보다 얘보다 작으니까 얘가 m보다 작으면 x들은 없어요. 이런 애들은 여기서 나오는 거지. 그러면서 두 개가 될 거예요. 두 개로 쭉 갈 거예요. 그래서 쭉 계속 이동 이동 하다가 a가 알파2가 되는 순간, 알파2가 되는 순간에도 여기선 없고 여기선 두 개 나오니까 계속 두 개로 합니다. 알파2에서도요. 여기서도 또 내려갔어요. 여기 때문에 두 개, 여기 때문에 두 개 계속 갔다가 여기 됐을 때에 얘 때문에 또 얘 때문에 뭐가 됩니까? 잘 가다가 하나가 돼요. 알파3에서. 그러다가 다시 A가 이동돼 가지고 커지면 커질수록 오른쪽 이쪽을 보면 두 개, 두 개, 두 개 계속 두 개로 쭉 가니까 불연속이 두 개밖에 안 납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은 얘죠. 예. 자, 알파2가 m일 때 어떻게 되겠는가? 알파2가 m이다. 자, 그러면은 A가요. 여기서 여기 쭉 봤을 때 X축이 이렇게 돼버리면 요 A 계속 우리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기록하면서 합시다. G A가 0이 되는 이것을 오른쪽으로 이동시킨다는 것은 X축을 위아래로 이동시키는 개념과 똑같을 거고, 그 상황에서 이 A와 fx의 교점 X의 개수를 따지는 것인데, 이런 애 넣어봐야 뭐 얘보다도 작으니까 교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알파1이 딱 되는 순간, 알파1이 딱 되는 순간 얘 때문에 얘는 m보다 크잖아요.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돼요. 두 개가 되고 이제 올려주겠죠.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면 요거 m보다 작고, 얘 m보다 크고 m보다 크고 4개 되겠네요. 4개로 되겠네요.
얘보다 크니까 계속 여기서도 뭐 두 개, 두 개, 네 개로 쭉 가는 거죠. 쭉 가다가 A가 얘가 되는 순간, A가 얘가 되는 순간 여기서는 하나, 여기서는 두 개, 세 개가 됩니다. 여기 세 개가 돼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A가 커집니다. A가 커진다는 얘기는 X축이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시 4개, 4개, 0개죠. 얘 때문에. 그래서 다시 4개로 쭉 가요. 쭉 가다가 A가 알파3가 되는 순간, X축이 이렇게 되는 순간 여기서 두 개, 여기서 없게, 없죠. 그래서 두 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구나. 그 다음에 A가 다시 알파3보다 커지면, 이렇게 그어지면 두 개, 두 개, 0개, 다시 네 개로 쭉 가다가 이때 두 개, 한 개, 세 개였다가 그 다음 두 개로 쭉 계속 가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이게 지금 GX였고 GS의 도함수가 0이 되는 녀석이 간격이 정확하게 지금 얼마냐라고 했을 때 조건을 딱 봤더니 이런 말이 있어요. 마이너스 알파 1 플러스 알파 2 마이너스 알파 3 플러스 알파 4. 그런데 이 간격과 이 간격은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같잖아요. 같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간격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은 여기까지 간격 2분의 1이니까 결국 이 간격이 0이 아니라 4라고 했으니까 여기 간격이 2라는 건 여기 간격이 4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m이었고 여기가 m 플러스 4가 될 거고, 그러면 여기가 m 플러스 2일 거고 m 플러스 2일 때 최소값이 m이다 얘기까지 왔죠. 자, 부지런히 왔습니다. 그러면은 fx는 최고차 계수가 3이고 근이 m과 m 플러스 4이고 대칭축에서의 함수값 b m이니까 m이 마이너스 12가 되고 이렇게 fx가 완성됐어요. 자, 이제 질문이 f2가 뭐냐? 이제 끝났죠. 그래서 f2는 420이 됐는데요. 전체적인 마무리를 한번 해본다면 결국 이 문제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거 시작점에서 나온 거죠.
Gx의 x축과의 교점 중 fx의 최소값, fx의 최소값을 근으로 갖는 상황에서 불연속점이 나오게 된다. 이 상황에서 불연속점이 나오게 된다 라는 것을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gx, 그러니까 gx의 x축과의 교점 근 중에서 fx의 최소값보다 작을 때는 x가 없어요. 그러나 이때, 그러니까 여기서도 잘 한번 관찰해 보면 a가 이때와 a가 이때를 한번 보세요. 이때를 보면 최소값을 근으로 갖는 전후 상황을 보면 이때는 0개, 1개, 2개, 3개가 나오고 이때는 0개, 0개, 2개가 나오고 이때는 0개, 2개, 2개. GX가 fx의 최소값을 근으로 갖는 상황의 전후에서 불연속점이 나온다는 것이 이 문제의 접근 핵심 포인트입니다.